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과 전문의 최필선입니다. 오늘은 야간뇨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보통 야간뇨는 잠든 후부터 아침에 일어나기까지 중간에 일어나서 소변을 보러 가는 것을 말씀드리는 건데, 이것 또한 충분히 수면을 취하지 못하게 되는 원인이 되므로 상당히 삶의 질이 떨어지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드실수록 야간뇨가 많이 발생하는데, 원인은 크게 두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 몸에는 시상하부라고 하는 곳에서 항이뇨 호르몬이 분비가 되고 있는데, 이것이 밤에 신장으로 분비가 되어서 수분의 적절한 재흡수를 도와주게 되는데, 이 항이뇨 호르몬이 부족해져서 발생을 하게 됩니다. 또 하나는 전립선이나 방광의 기능의 문제로 인해 가지고 적절히 소변 배출이 안 된 상황에서 주무시기 때문에 또한 야간뇨가 발생하게 되고, 또 하나는 저녁 식사 이후에 과도한 수분 섭취나 또 과도한 음식물에 의해 생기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뇨의 발생 원인은 크게 세 가지. 하나는 항이뇨 호르몬의 부족, 두 번째는 전립선 방광 기능의 저하, 세 번째는 저녁 식사 이후에 섭취되는 수분량으로 인해 생긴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치료 방법으로는 그거에 따른 원인에 따른 세 가지 방법을 택하게 되는데, 항이뇨 호르몬이 부족한 경우에 우리가 약이 개발이 되어 있어서 이 약물을 드시게 되면 밤에 수분의 재흡수를 증가시켜서 소변량 발생이 줄어들어서 야간뇨가 줄어들게 됩니다. 두 번째, 전립선이나 방광 기능에 이상이 있는 경우는 검사 후에 적절하게 기능을 올릴 수 있는 약들을 쓰게 되면 또한 야간뇨가 줄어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야간뇨가 있으신 분들은 저녁 식사 이후에 과도한 섭취로 인한 문제가 발생하므로 가급적 수분을 비롯한 여러 가지 음식물들을 섭취하지 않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짧게 말씀드렸지만 야간뇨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 몸의 수분의 재흡수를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적절하게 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야간에 주무시는 경우에 배뇨감을 느껴서 일어나서 화장실을 가는 문제가 발생하므로 이 세 가지 원인을 적절하게 구분해서 약을 쓰시면 이 야간뇨에 의한 괴로움은 많이 없어질 거라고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야간뇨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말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